안녕하세요. 해령 채널의 해령 토야입니다.
동생. <laughs>
오늘 제가 클리어 슬라임 만들어 볼 건데요. 토, 조용히. 토야님은 이미 다 만들고 있었어요.
네, 물풀 두 스푼 나왔어요.
자, 일단은 통, 통과 섞을 도구, 물풀, 물, 액괴가 필요한데 이건 토야님 별빛 슬라임인데 엄청나게 더럽습니다.
네, 의견 대박 만듭니다.
잠옷 주의하시고요.
네.
자, 일단은 물풀은 두 스푼을 넣어줍니다.
세 스푼, 또 세 스푼 나올 거예요.
아, 아, 네. 세 스푼을 넣을게요. 네, 조용하세요. 세 스푼을 넣어요. 저희는 떠서 넣어야 돼요. 대형 물풀.
네.
그만 넣으세요.
네.
다 넣으셨잖아요. 다 넣어주세요. 안 되네요.
<laughs> 이렇게 넣고요.
자, 왜 더 넣으세요?
아, 세 스푼 넣으려고요.
그래요? 자, 두 스푼.
그래서
잠시만요. 기다려주세요. 두 스푼. 어, 전 두 스푼만 넣을게요. 아니에요. 세 스푼.
진짜 대박이네요.
세 스푼 더 넣어볼게요. 아니에요. 자, 아, 아닌가? 일단은 세 스푼.
물도 넣어야 되는데 넣을 수가 없네요.
네, 잠시만요. 물을 한 스푼 더 적게 넣어야 돼요. 근데 저희는 그렇게 안 할 거예요.
반, 반 적게 할 거예요.
네. 저는 이거 원래 세 스푼 넣었을 거를 물을 두 스푼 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저희는 한 스푼, 저는 한 스푼 반을 넣을게요.
물풀 끝!
아니에요. 한, 시, 한 스푼만, 몇 스푼이요? 두 스푼이죠?
두 스푼, 두 스푼 넣고 비율 부족하면 반을 더 넣을 거예요.
아니, 한 스푼을 넣어야죠. 한 스푼하고 조금 반을 했습니다, 도현이.
섞을게요.
네, 이제 저도 한 스푼. 네, 튀기지 마시고요.
<laughs> 물풀이 되어 있습니다.
한 스푼 반 넣었습니다.
오, 깨끗하게 아니라.
조금만 더 넣을게요. 물이 너무 부족하네요. 자, 휴지를 가져오겠습니다.
지금 벌써 묻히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느낌이 아니네요.
하지만 물풀물입니다.
네. <laughs>
네. 자, 이거를 한번 섞어볼게요.
아, 흘려, 아, 흘려. 어, 잠시만요. 휴지가 어디 있을까요?
휴지 여기 있어요. 아, 잠시만요.
아, 그렇군.
이걸요.
아, 네.
네, 좀 복잡하네요. 하하하.
음,
자, 여러분 따라하고 계신가요?
따라오고 계실 거예요.
네.
자, 지금,
이거 출처가 있었는데 출처를 잘 모르겠네요.
출처.
다음에 찾아서 댓글로 넣어드릴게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까먹었어요. 자, 아니에요.
루비님인가요? <laughs>
이제 이렇게 했죠, 여러분? 그러시면 이제 여기에다가 물을 넣어주시고요.
아, 저 구독하러 갈게요. 아, 네, 아니라. 아,
자, 물풀을 넣어, 아니 물풀이래, 물을 넣고, 요, 네, 아직 물풀물이잖아요.
안 뭉치고 있어요. 어떡하죠? 네. 네.
어, 냄새는 이것은 아주 더러운 액괴지만 이걸로 해도 성공할 수 있었어요.
물품물 냄새입니다.
네, 여기다 하세요.
네, 어떻게 해야 되죠?
어, 어디다 해야 되죠?
그러게요. 어, 뚜껑이 어디 갔죠?
여기다 하세요.
어,
요것은 첵스초코 <laughs> 씨디를 먹은 겁니다.
어, 음.
제 거만 보고 따라 하시면 되고,
아, 저 다, 다른 거 가져올게요.
이렇게 녹이시지 마시고 물에다 우려주세요. 아예 녹이면 안 됩니다. 이렇게 액체 괴물을 이렇게 물에다 많이 합니다. 자, 문 꽉 닫아주세요. 이렇게 하고 얘는 건져낼게요. 그다음 요것을 다 넣어볼게요.
뭐, 왜 벌써 있어요? 아, 치즈!
잠시만요. 별을 건져낼게요.
옆, 또, 옆으로 가주세요.
별이 있네요. 자, 책상에 묻힐게요.
이렇게 만들겠습니다는 아니라, 얘를 어느 정도,
자, 일단 넣고 섞어볼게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제 이렇게 막 뭉치려고 해요.
어느 정도 뗍니다. 안 보이네.
조용히 하시고 그냥 따라하세요.
어, 네.
도열님 좀 조용히 해주세요. 이렇게 뭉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끈적끈적해.
이게 아직 다 안 뭉쳤어요. 네, 안 뭉쳤네요. 아, 안 돼! 흘렀어, 흘렀어, 흘렀어. 자, 그럼 얘를
추러스!
네, 추러스 타령 그만하시고요.
네, 맛있어요.
네, 놀이공원에서 팝니다.
네, 추러스 광고입니다.
야, 아니에요. 자, 여기다가 이제 요걸 조금만 흘려주시면 이게 젤몬처럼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섞어볼게요. 자, 섞는 건 아니에요. 지금 요 액괴를 물에 우려주는 거예요.
네.
자, 이렇게. 네. 오, 벌써 젤.
이거 어느 정도 굳혀줍니다. 뚜껑을 열어서 이게 점점 굳히기 때문에 액괴가 만들어져요.
<laughs> 오, 요렇게 지금 이게 이렇게 클리어가 됐습니다, 여러분. 이거 좀 지저분하죠?
우와, 클리어다! 끈적끈적해!
이거 다시 넣어줄게요.
저는 여기 완성된 클리어가 있습니다. 이거 좀 더 넣을 거예요.
네, 저도 있습니다.
어, 네.
더 많습니다.
여기. 어, 잠시만.
야!
에.
휴지가 붙었어요.
저기요, 이거, 이거 어떻게 하죠? 이거 액괴인가요? 아닌데.
몰라요. 자, 일단 섞어줄게요. 좀 더럽네요.
으. 네. 사판이 있어서 다행이네요.
네.
네.
이 물을 넣어줍니다. 어디에다 걸었다요?
이렇게 물을 우린 다음에 이 젤몬으로 만들어 둔 거를 한번 꺼내봅시다, 여러분. 꺼내시면 약손에 다 묻었는데. 안 돼!
여기 위에다가,
내 손 살려줘!
아니, 이 깨끗한 거에다가 이 더러운 걸 넣은, 아우 몰라.
자, 이렇게. 자, 자, 손에 있는 걸 조용히 하세요.
이 물을 쓸데없이 넣어줍니다.
이렇게 이게 지금 이렇게 슬라임이 됐어요, 여러분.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일단 요 색상이 있는 것도 여기 한번 묻혀볼게요.
더러운 물이 들어갔어.
네,
섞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아, 소다도 필요해요.
어, 뭉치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벌써 덩어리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녹이고 얘는 건져낸 후에 여기다 넣어줍니다. 자, 싹싹 긁어서
이게 지금 이렇게 되고 있는데 저는 끊기고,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섞어볼까요?
네,
와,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점점 저도 되고 있습니다.
다 완성하고 올게요. 제가, 여러분, 제가 물에서 요거를 건져냈습니다. 이런 젤몬 같은 녀석입니다.
아까 분명 뭉쳤었는데 녹아졌어요.
네.
어떡하죠?
음, 근데 저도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일단 요걸 한번 넣어볼게요.
녹았어요?
조용히 하세요, 좀. 자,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얘를 한번 넣어볼게요.
조용히 하세요.
어, 네.
<laughs> 자, 이렇게 섞고 있는데 안 뭉칩니다, 여러분.
으, 그죠, 그죠, 으, 그죠.
안 뭉쳐요, 제 거. 네, 안 뭉치면 소다를 넣어주세요.
네. 저도 안 뭉쳐요.
소다 넣어, 소다 넣어.
저도 쏟아주세요.
네, 조용히 하세요. 아, 한 꼬집.
쏟아놓고 이거 넣어야지. 꼬집.
아, 너무 적어. 어, 어, 두 꼬집.
꼬집이 왜 이렇게 적어? 반꼬집.
자, 두 꼬집을 제가 넣어줬습니다. 한번 섞어볼게요. 다 섞어 올게요. 여러분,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여러분 잘 되고 계신가요?
저 지금 녹았어요.
저희는 아, 자, 잘 되시, 계, 계신가요? 저는 안 돼서 요 물에다 젤몬을 이제 만들어서, 안 되어 계신 분은 젤몬을 만들어서 젤몬이 어느 정도 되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조금씩 섞으셔서 <laughs> 만들어 주시고요.
분명 젤몬이 있는데 젤몬이 없어졌다.
자, 저희는 저희는 기존에 만들어 놨었던 클리어가 있어요.
뚜껑이 안 열려.
그거를 섞어줄게요.
네.
조금만 전 넣어주겠습니다.
저도요.
루비 슬라임 통에 있어요, 저는.
네.
조용히 하라고요.
이렇게 기존에 만들어놨던 클리어가 있어요. 아주 좋은 느낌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녹아 있는 걸 이렇게 만들다 보면
조용히 하세요.
넣으면 되는데.
넣어볼게요. 클리어 녹이기가 될 수도 있어요. 자, 다 섞어올게요. 여러분, 지금 저는 이렇게 아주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소다 한번 넣었어요. 여러분, 완성됐으면 만져보긴 할 건데 엄청나게 끈적거립니다. 완성되긴 했는데 제가 며칠 있고 또 만질 때마다 소다를 한번 넣으면 이게 괜찮아지더라고요, 저는. 자, 이렇게 대충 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손만 주고 해야 되겠습니다. 야, 계속 칼판이 있어서 흔들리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자, 저, 저, 저. 차차차차. 와. 이제 기존에 있었던 클리어와 한번 섞어볼까요? 저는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쁘게 됐습니다. 이게 진짜 느낌이 좋아요, 여러분. 자, 와. 와. 이렇게 좀, 이거를, 우와, 섞었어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완성. 와, 진짜 느낌이 진짜 좋아요. 재밌게 보셨다면, 재밌지 않았겠지만, 네, 구독 꾹, 좋아요 꾹, 토야님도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비하인드 스토리. 아, 어, 재밌어. 아, 느낌 너무 좋다. 어, 아, 이걸로 다음에 어떤 영상 찍을까?